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다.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 거스림으로 제자들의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 즈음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저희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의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저희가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더불어 말씀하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저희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저희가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은혜의 기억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은혜의 기억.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은혜의 기억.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한 지 두 달 반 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았는데 밤에 이슬이 내릴 때에 만나도 같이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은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솥에 삶기도 하여 음식으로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맛은 올리브 오일로 만들어진 과자 같은 맛이 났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맛이 매우 훌륭하다라는 말이죠. 하지만 광야 생활이 이 년이 넘어가자 사람들은 만나를 싫어하고 고기 먹지 못함을 하나님께 원망하였습니다. 심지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노예들에게 일시적으로 주었던 생선, 참외, 수박, 또 부추파, 마늘과 같은 것을 먹지 못한다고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무지 먹을 것을 찾을 수 없는 광야에서 그토록 맛있는 만나를 허락하여 주셨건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있는 것보다 없는 것만 쳐다보면서 금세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비슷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함께 생활하면서 예수님으로부터 많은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명령하시자 귀신이 쫓겨나갔고요. 또 병든 사람이 고침을 받았고, 또한 십이 해나 열두 해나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이 고침을 받고, 심지어 죽었던 야이로의 딸을 살려내는 것을 눈으로 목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제자들도 예수님께 능력을 받아서 방방 곳곳을 다니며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사람을 고치고 능력을 나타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사 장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풍랑을 꾸짖으시니까 풍랑조차도 잠잠하게 되는 것을 눈으로 목도하고 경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향해서 유령이 아닌가 소리치면서 무서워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께 능력을 받아서 귀신도 쫓아내고 능력도 나타내고 병든 사람도 고친 제자들 아닙니까? 하물며 예수님과 삼 년 동안이나 공생애 기간 동안 그토록 많은 기적을 경험하였고 큰 능력을 눈으로 목도하였고 자신들도 그와 같은 능력을 나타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도 못 알아보고 예수님 보고 유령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보고 유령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무서워했다라는 말씀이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못 알아보고 유령 보고 귀신도 쫓아낸 사람들이 무서워했다라고 하는 것이 말이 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 누구보다도 많은 능력을 눈으로 목도하였고 자신들도 능력을 행했을 뿐만 아니라 귀신도 쫓아냈고 예수님과 삼 년 동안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많은 은혜를 체험했던 그 제자들이 먼저 타락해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은혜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제자들이 믿음을 잃어버린 것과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가 찾아옵니다. 우리가 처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을 때는 얼마나 감격스러웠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무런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것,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 얼마나 우리 마음속에서 기쁨이 찾아왔고 눈물이 흘러나오고 회개가 저절로 되어졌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을 살아나가다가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닥쳐왔을 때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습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을 때에 얼마나 그 감격에 겨워서 눈물을 많이 흘렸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토록 많은 감사와 경험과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건만 좋은 것을 기억하려고 하지 않고 현재 주어진 이 환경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한 적이 얼마나 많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밥을 주면요, 좋아합니다. 하지만 당장 배가 고파지면 울어버립니다. 이처럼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들이 되어버렸어요. 예수님께 큰 은혜를 받은 제자들이 예수님도 못 알아보고 유령이라고 소리치면서 유령도 무서워하듯이 우리 또한 환경의 어려움이 닥치면 당장 눈물부터 흘리고 하나님을 원망하지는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소한 어린아이들은 순수하기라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천국을 섬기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들은 순수하게 예수님을 믿고 천국을 소망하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그렇게 순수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일수록 더욱 신앙에 둔감해지는 것은, 이것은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얼마나 이상하고 둔탁, 둔탁한 일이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먼저 믿고 더 큰 사랑을 받고 더 큰 능력을 체험한 사람들이 앞장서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어떤 환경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넉넉하게 웃으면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는커녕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고 말씀을 게을리하며 천국을 소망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적으로 우리의 주로, 우리의 항해자의 선장으로 인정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믿음대로, 나대로의 신앙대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둔감해지는 거예요. 성경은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마음이 둔감해졌다, 강팍해졌다, 딱딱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요즘 유튜브에 보면 떳떳하게 자신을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면서 동시에 술 먹고 나이트클럽 가는 것을 자랑스럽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잃어버린 거예요. 미국인들에게 종교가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기독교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물어봅니다. 그러면 일주일에 예배는 몇 번이나 드립니까? 라고 물어보면 일주일에 예배를 몇 번이나 드려요? 라고 대답합니다. 놀라면서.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람들은 평생 예배를 세 번만 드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답니다. 세례 받으러 한 번 가고요. 결혼식 때 한 번 가고요. 나중에 죽어서 관 속에 들어가서 한 번 간다 라고 합니다. 이렇게 세 번밖에 교회에 안 나가면서 자신의 종교를 기독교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정체성을 도무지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왜, 왜 사람들이 변진, 변질되는 것일까요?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은혜의 감격, 은혜의 기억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위해 십자가에서 아낌없이 물과 피를 흘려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늘 잘못된 방향으로 그렇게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어려울 때 나에게 주신 은혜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 감격을 잃어버린 거예요. 도움이 필요할 때면 언제고 하나님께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제발 저에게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문제가 해결됨과 동시에 세상으로 나아가서 범죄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마음이 무디어진 거예요. 감사를 못하는 거예요. 그토록 광야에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는 곳에서 만나를 주셨건만 하나님 고기 주세요. 심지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어쩌다가 한번 먹었던 생선이나 또 수박이나 참외나 부추나 파나 마늘 따위를 기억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이나 동행하면서 그토록 많은 은혜를 경험하고 기적을 눈으로 목도하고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을 봤으면서도 예수님 보고 유령이라고 소리쳤던 사람들이 제자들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은혜의 기억을 더듬어 찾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밤중에 잠을 자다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핸드폰을 찾을 때 어떻게 합니까? 더듬어 찾아가잖아요. 핸드폰 어디 있어요? 더듬어 찾아갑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은혜의 기억을 더듬어 찾아가야 됩니다. 더듬어 찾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놀라우신 그 사랑으로, 탕자를 기다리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그 가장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면서 우리를 꼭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품 안에 꼭 껴안아 주시는 그 사랑으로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눈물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감격이 우리 마음속에서 넘쳐 흘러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드리세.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드리세. 주님, 이제 제가 주님께 갑니다. 주님께 찾아갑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주님 앞에 달려나가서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께 위로받고 사랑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의 기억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그 은혜의 기억이 우리의 간증이 되는 것이고요. 그 간증이 우리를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는 역할을 감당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다른 길로 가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을 다 잡아서 주님께로 인도하는 거예요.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만드는 거예요. 현재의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만드는 것이고요. 모든 환경 가운데서 극복할 수 있는 능력과 힘과 또 마음속에 강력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환경 가운데서도 순금처럼 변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야기 하나 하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미국에는 이 아미시 전통을 고수하는 기독교의 한 종파가 있습니다. 아나뱁티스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침례 교도들이죠. 그들은 유아 세례를 부정한다고 해서 가톨릭과 개신교 연합 모두로부터 핍박을 당하였습니다. 너무 핍박이 심하니까 이 스위스의 야콥 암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독일과 스위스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미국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들은 현재 펜실베니아주, 오하이오주, 또 인디애나주, 뉴욕주, 캐나다의 온타, 온타리오주에 모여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평소에는 독일어를 사용하다가 외부와 통신할 때만 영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교육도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살기에 적합한 중학교 수준 정도만 배운다고 하고요. 그들은 집에서 직접 만든 검소한 옷을 입고 전기나 자동차와 같은 현대 문명은 받아들이지 않으며 철저하게 마력이나 인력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추수 때도 트랙터를 사용하지 아니하고 이 낫이나 다른 도구를 사용하여 추수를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농약조차도 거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건강한 농산물이라고 상당히 알아준다고 합니다. 이처럼 아미시 사람들은 믿음을 지키는 것에만 최우선을 다하는 사람들이에요. 자기의 삶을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삶은 꼭 필요한 만큼만 생산하여서 욕심 부리지 않는 삶, 삶을 살기로 유명한 사람들이 바로 아미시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토록 평온한 아미시 마을에 세계를 놀라게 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천육 년 시월 이일에 펜실베니아주 랭커스터의 니켈 마인즈에서 발생한 총기 사건입니다. 아미시 마을 인근에 살던 한 트럭 운전사가 무슨 일인지 이성을 잃고 아미시 원룸 스쿨에 들어가서 열 명의 아미시 소녀들에게 총을 겨눴습니다. 바로 그때 나이 어린 동생들을 구하기 위하여 자신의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아미시 소녀 마틴 피셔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차라리 저를 쏘세요! 라고 이야기하며 침착하고도 애절한 한마디를 남긴 채 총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그러자 이어서 그녀의 동생이 그 앞에 나서며, 나서며 다른 애들 말고요, 차라리 저를 쏘세요 라고 이야기하며 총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그렇게 차례차례 열 명의 소녀가 총에 맞아 쓰러지고 이 범인 또한 그 자리에서 자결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총상을 입은 열 명의 아미시 소녀 중 다섯 명은 사망하였고요. 나머지 다섯 명은 평생토록 큰 고통을 당하는 치명적인 이 장애를 안고 마음의 고통을 가지고 부담스럽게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사고가 터진 날 하루가 지나기도 전에 이 아미시 유족들, 그 소녀들의 부모들과 공동체의 대표가 모든 사람들에게 공표한 말은 범인에 대한 용서와 범인 가족에 대한 위로였다라는 것입니다. 언론에서는 아미시 사람들의 정신이 이상하게 된 것 아닌가, 아니면 이들이 쇼맨십 하는 것 아닌가 하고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희생자 유족과 아미시 공동체 사람들이 범인의 장례식에 참석해버린 거예요. 참석해서 함께 울고 함께 위로하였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전국에서 몰려든 이 성금, 애도하면서 눈물 흘리면서 보내왔던 모든 성금을 다 그 범인의 유족들에게 가져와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범인의 유족들의 가족인 어린 자녀 세 명과 그 부인들을, 부인을 초청해서 함께 식사하며 진심으로 위로하고 함께 부둥켜 안고 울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은요, 조건 없는 용서와 관용이 무엇인지 행동으로 보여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미시 사람들은 정말 시대를 앞서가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문화는, 그들의 문명은 십팔 세기를 머물러 있지만 그들의 용서와 관용 정신은요, 이십일 세기를 앞서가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의 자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를 용서하라 라고 하신 말씀대로 오른 뺨을 때리면 왼쪽 뺨을 돌려대는 놀라운 말씀대로 실천했던 사람이 바로 아미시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죽음에서 생명으로, 사망에서 천국으로, 영벌에서 영생으로 옮겨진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이 받은 은혜를 우리는 더욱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새겨진 마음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절망 가운데 방황하고 눈물 흘리고 괴로워하고 그 앞길이 캄캄해짐으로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위로와 또 용서와 기도를 계속해서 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함으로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이 은혜의 기억들, 베풀어 주신 놀라운 구원의 감격, 구원의 은혜, 구원의 기억을 우리 마음속에 끝까지 붙잡고 이 어려워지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는 예배하겠습니다.
우리는 예배하겠습니다. 우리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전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순간 가운데서도 주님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놀랍습니다. 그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가 또 망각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어려운 일이 닥칠 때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주시면 하나님 이제 됐습니다. 이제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세상 나가겠습니다. 세상 나가서 범죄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후로부터는 탕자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처럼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서 꼭 끌어안고 주님의 품에 품에 안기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준비하신 헌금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